네, 안녕하십니까. 지지난주에 현 정부에서 새로운 정책들을 났잖아요. 대출. 사실은 이제 지금 대한민국 생긴 이래로 해가지고서 세금 정책을 해가지고 부동산을 잡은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현 정권 들어와 가지고서는 대출 규제가 아마 큰 이슈가 되는 것 거예요. 그런데 이제 언론지상에서 LTV니 신 DTI니 DSR 요게 좀 혼동되실 거예요. 이게 대략적인 계략 설명을 해드릴게요. 주택담보인정비율, 이게 불과 작년 3월달이면 대다수 저희들이 대출을 받을 때는 이걸 기준으로 했습니다. 그 부동산 가치 대출 금액에서 보통 70%였죠. 70%. 이제 DTI라고 해가지고서 이건 총 부채 상환인데 여기서부터 개념이 들어갑니다. 이 사람이 이자를 갚을 수 있느냐 없느냐의 능력을 본 거죠. 그리고 플러스 여기는 부동산, 여기는 플러스 뭘 받냐? 연간 연소득하고 지역을 줬어요. 투기하는 곳, 뭐 조정 대상 지역, 뭐 저희가 근무하는 대전 같은 경우에는 세종시가 주요 대상 지역이 되겠죠. 아, 죄송합니다. 세종시가 대상 지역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강력한 DSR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총 부채 비율이에요. 뭐 금융권에 집 사기 위한 대출뿐만이 아니라 신용카드, 마이너스 통장, 그리고 자동차 할부금, 뭐 이런 것까지 다 합친 걸로 말하는 겁니다. 이제 이쪽으로 갈수록 강해지는 거죠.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통상적으로 하고 저 부동산 얼마니까 나 얼마 대출해 주세요 하는 거. 작년 3월까지도 거의 다 이랬어요. 부동산의 거래가. 그 다음에 이제 연소득이 들어가고 연소득. 그 다음에 요즘에 신용카드, 자동차 산 거, 마이너스 통장 모두 다 합치겠다. 요게 가장 큰 거죠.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지역이 들어간다. 어느 지역은 요거 적용해라 마라. 적용해라 마라. 이게 아마 큰 개념일 겁니다. 네. 자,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거는 제가 뭔가를 사는데 이렇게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 지역, 조정대상 지역에서도 수도권, 요건 한번 찾아보세요. 찾아보시는데 여기서 서민 실수요하고 무주택 세대자, 그러니까 집 없는 사람들, 실수요자들, 이 사람들까지는 LTV, 이제 세종시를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종시 기준으로. 세종시, 여기는 이제 대전입니다. DTI 안 들어가는 거. 소득을 안 보는 거죠. 70%, 60%. 그리고 소득은 어떻게 되냐? 7천이나 6천만 원. 이렇게 한번 요것만 알아두고 계시면 됩니다. 일단은 자, 요걸 기준으로 해서 실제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이게 어떻게 되는지.
자, DTI, LTV죠. LTV. LTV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건 뭐다? 그냥 그 부동산 담보대출만 보는 겁니다. 통상적으로 대전 시내 이제 대장 아파트, 저 세종시하고 평균으로 에버리지 봐서 6억짜리 아파트를 산다고 하면 70% 내에는 4억 2천까지는 아무것도 안 하고 70% 들어오면 대출을 해줬어요. 6억짜리면은 4억 2천 해줬다는 거죠. 4억 2천. 아무 문제 없이. 현재로서는 대전까지는 됩니다. 근데 세종시는 안 되죠. 조정대상 지역에서 비수도권에 우리는 아직 해당이 안 되니까. 그러면 대출은 70%가 나온다. 그런데 내가 대전에서 세종시로 이사를 갔다 하면은 새로운 DTI라는 게 나와요. DTI. 연소득이 7천만 원인 부부 합산된 사람이 아까 6억짜리를 놓는다고 하면 6억짜리를 놓는다고 하면 6, 7에 42, 4억 2천 대출을 받겠다. 은행에 딱 가시고 대출기간 한 120개월, 한 10년 상환을 할게요. 라고 하면 72%가 나옵니다. 72%. 자, 여기에서 대출이 안 됩니다. 자, 여기 보세요. DTI가 60%에 걸려버리는 겁니다. 60%. 60%니까 4억 2천이 아니라 이 사람은 세종시에서 살 때 4억 2천 대출을 받는 게 아니라 3억 5천. 3억 5천이면 60% 들어가죠. 이렇게 한 3억 5천 정도 나오겠네요. 이렇게 4억 2천에서 3억 5천, 약 7천만 원 정도 대출이 사라집니다. 자기 투자금이 더 는다는 거죠. 요런 개념입니다. 소득. 그런데 이거보다 더 강한 게 있죠. 아직까지는 없는데 신 DTI라고 해서 DSR 같은 경우는 신용카드 부채, 마이너스 통장, 자동차 뭐 이런 거 살던 거 모두 다 그냥 하여튼간 대출 받은 거 모두 합쳐서 말하는 거거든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은행 통상적으로 아까 같이 7천만 원짜리 소득을 가지신 분이 4억 2천 다 받았다고 하더라도 74%가 나옵니다. 이건 무조건 불합격입니다. 이것까지 적용을 시키게 되면 요거는 아직 지역은 안 정해져 있는데 금융회사마다 자체 관리를 합니다. 금융회사 자체마다 관리를 합니다. 통상적으로 60%예요. 그냥 통상적으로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해당됩니다. 거의 60%. 생애 최초. 이렇게 DTI하고 요거하고 거의 맞아 들어갑니다. 그러면 70% 넘으면 아예 이제 집을 못 산다는 거죠.
이런 부분이 저 부동산 중개하는 사람도 좀 혼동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대출하시는 분들도 이게 맨날 바뀌니까 잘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간략하게 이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예전 같으면 6억짜리 4억 2천 그냥 대출 쭉 나왔어요. 작년 3월만 하더라도 이런 거 없는데 소득 가져와라 하면은 3억 5천으로 준다. 왜? 이 사람의 DTI 연소득을 보고 이 신 DTI나 DSR에 걸리면은 사실상 4억 2천원 고사하고 대출 금액이 다시 계산하겠습니다. 3억대로 떨어진다. 4억 2천 받던 것들이요 3억으로 줄어요. 그냥 1억 2천 준다는 거예요. 아까 4억 2천이 3억 5천 같죠? 7천 떨어지죠? 7천 떤 데에 대해서 또 5천이 뚫어야지 거의 50% 맞아 들어가잖아요. 이거 좀 더, 사실은 4억 얼마밖에 안, 아니, 2억 얼마밖에 안 나와요. 그러면은 아까 1억 2천이 더 주는 거예요. 작년 3월 달까지 4억 2천 대출 받던 것들이 3억 원까지 1억 2천 정도의 대출 규제 효과가 나는 겁니다. 이게 정의입니다. 이게 정의. 아마 여러분들 이 부분이 그 LTV, 이건 옛날같이 그냥 저 부동산만 보고 하는 거고, 그 신 DTI는 이제 부채 그 상환 비율을 보는 거고, DSR 같은 경우에는 총 부채 뭐 이것저것 카드 같은 거 다 있는 것들, 그거를 확인해 가지고서 이렇게 지역별로 차등을 줘서 대출을 받게 된다. 그러면 통상적으로 세종시 기준에서는 예전 받는 금액에서 1억에서 1억 2천 정도가 줄어들게 된다. 7천만 원이나 6천만 원 부부 합산 소득 갖고 계신 분들에 한해서 이렇게 알아두시는 게 계산을 하시면 아마 좀 수월하지 않을까. 이게 문의도 많고 그리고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저도 좀 혼동이 되고, 그래서 한번 오늘 이 시간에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